맥주나 따라.
<laughs>
<laughs> 숟가락.
숟가락?
응.
네. 프랑스 숟가락 스타일. <laughs> 숟가락? 맥주?
아, 숟가락 좀 작은데 저거.
숟가락 맥주?
깝치네.
하나, 둘, 셋!
나는 프랑스에 2022년 12월에 왔다. 결혼했으니까 뭐 남편이랑 같이 사는 건 당연한 건데 2021년, 2022년 이 2년 동안 유난히 꼭 붙어 있었다. 우리가 호주에서 살 때는 나는 항상 요식업에 종사했기 때문에 일이 밤늦게 끝났다. 남편은 직장에 다녔기 때문에 오후 5시가 되면 일이 끝났고 나는 오후 5시에 일을 시작할 때도 있었다. 항상 밤늦게 일이 끝났다. 그래서 우리는 거의 주말 부부나 다름없었다. 일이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오렐리안은 먼저 잠들어 있었다. 주말에도 토요일에는 일해야 했다. 레스토랑은 토요일 저녁이 가장 바쁜 시간이니 뭐 어쩔 수 없었다. 프랑스에서 산 뒤로 나는 저녁에 단 한 번도 일한 적이 없다. 그리고 코로나의 여파로 오렐리안도 일주일에 이틀은 재택근무를 하게 되었다. 내내 붙어 있었다. 내가 일을 하지 않으니 친구들을 만나서 저녁을 먹어도 거의 오렐리안의 친구들이어서 외출을 해도 거의 같이 했다. 저녁에 일할 땐 내 소박한 꿈이 오렐리안하고 매일 저녁을 같이 먹는 것이었다. 그냥 별거 없이 소소하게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해 얘기하면서 저녁을 먹는 것이 그렇게 하고 싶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이 참 감사하다. 이제는 매일 저녁을 같이 먹을 수 있게 되니까 그렇게 원하던 것이었는데 막상 하고 보니까 매일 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나는 오렐리안이 출근하고 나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지만 오렐리안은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내가 집에 항상 있고 주말에도 내가 따로 누구를 만나러 가지 않으니 혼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전혀 없다. 오렐리안은 혼자 있는 시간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 시간이 굉장히 필요한 사람이다. 나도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지면서 혼자만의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었다. 아무리 공간이 나눠져 있어서 서로 다른 공간에 있어도 온전히 나 혼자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과 누가 어쨌든 같은 집 다른 공간에서 있다는 것은 전혀 다른 느낌이다. 오렐리안은 월요일, 수요일이 재택을 하는 날인데 토, 일, 월 이렇게 계속 붙어 있다가 화요일에 출근하면 나는 혼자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났다.
If I have a child.
어디 갔지? New haircut 아니지. 프랑스 스타일 찍었지.
데이트 갑니다. 저 떠나기 전에 마지막.
예전에 나는 정말 완전 극이형이었다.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사람들과 나누어야 했다. 쉬는 날에도 약속이 없으면 불안하기까지 했다. 사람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뭔가 꽉 찬 하루를 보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반면에 오렐리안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에너지 충전을 해야 했다. 혼자서 그렇게 잘 논다.
Alors moi, je vais prendre un millefeuille au poireau rôti.
혼자서 할 것이 그렇게 많단다. 엄청 바쁘단다. 전에는 통 이해할 수 없었는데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되니 혼자서도 얼마나 재밌게 알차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지 알게 되었다. 어찌 보면 둘만의 시간을 이렇게 많이 보낸 것은 거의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혹시 아이를 가지게 되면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갖는 것은 어려울 거고, 나도 조만간 일을 시작할 것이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면 이렇게 많은 시간을 둘이 보내기는 어려울 것 같다. 영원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 재밌었고 더 소중했다. 오렐리안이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기쁘게 안아줄 수 있어서 좋았고, 갓 만든 따뜻하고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함께 먹으면서 오순도순 많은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참 좋았다. 금요일 저녁에 오렐리안 회사 앞에 가서 마시는 맥주도 너무 맛있었고, 계획하지 않아도 따로 주말 오프 신청을 안 해도 항상 주말 저녁을 오렐리안과 함께 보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고 감사했다.
저 좋아해. 시작. À ton tour. 아, 감사합니다.
네. 건배.
건배. 아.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마시는 커피와 소소한 잡담, 그리고 시장에 가서 제철 생선을 같이 고르고 사는 것, 주말이니까 맛있는 디저트도 사고, 그리고 와인이나 맥주도 사는 그런 것, 그런 즐거움이 부부가 같이 사는 즐거움이 아닐까 싶다.
아싸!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사는 게 사실 뭐 별거 없다. 근데 그 별거 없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특별해지고 소중해진다는 걸 깨달았다.
아는 지인이 내가 사는 마르세유에서 차로 6시간 떨어진 투르에서 한국 음식점 비슷한 걸 연다. 나는 그 지인이 좋아서 도와주고 싶다. 그리고 나는 프랑스에서 요식업 경험이 5개월밖에 없다. 그래서 프랑스 손님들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다. 프랑스에서도 한류가 장난이 아니라는데 아직 몸소 느껴볼 기회가 없었다. 한국 음식을 먹을 때 프랑스 손님들은 호주 손님들과 뭐가 다른지 알지 못해서 선뜻 내 사업을 하기도 약간 섣부른 감이 있었는데 이러저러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서 그 지인 집에서 2달 동안 지내면서 일하기로 했다. 직접 내가 보면서 부딪히면서 쌓는 경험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다는 걸 나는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이 정도면 혼자서 충분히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았나 싶다. 생각하는 시간을 더 많이, 더 길게 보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다. 주위 몇몇 한프 커플들에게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을 종종 들었다. 부인이 한국인이고 남편이 프랑스인인 커플들은 거진 한국보다는 프랑스에 와서 정착한다. 그러면 부인들은 처음에 프랑스에 와서 거의 어학원을 다닌다. 그렇지만 사실 어학원 몇 개월 1년 다닌다고 언어가 팍 느는 것은 절대 아니다. 특히 성인이 돼서 언어를 배우면 더 그렇다. 거기다가 국제 커플들은 거진 영어를 쓴다. 영어로 서로 소통하다가 다른 언어로 바꾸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다가 임신을 한다. 임신을 하고 애를 낳고 애를 키우다 보면 5, 6년이 그렇게 훌쩍 지나간다. 이렇게 되면 여자는 30대 중후반, 40대 초반이 되어 있다. 아이한테도 한국어도 가르쳐야 하고 육아와 살림을 하다 보면 시간도 없고 집에서 가족과 쓰는 불어는 한정적이다 보니 여자들의 불어 실력은 그리 향상되어 있지 않다. 그래서 애를 어느 정도 키워놓고 현타가 온다. 나가서 돈을 벌고 싶고 벌어야 하는데 자신의 전공을 살리기에는 프랑스에서 쌓아놓은 커리어가 너무 없고 불어 실력도 별로니까 그때부터 자존감이 막 떨어진다고 한다. 프랑스도 둘이 벌어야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는데 남편 혼자 벌면 아무래도 팍팍하게 살아야 하고 당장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니 멘붕이 오고 거기에다가 남편과 사이까지 안 좋고 독박 육아까지 하게 되면 내가 도대체 내 나라도 아닌 이곳에서 뭐하고 있는 건지 현타가 온다고 한다. 처음에는 사랑해서 같이 있고 싶어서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서 이 사람만 보고 프랑스에 왔는데 뭐 사람 관계라는 게 아무리 부부 사이여도 변할 수 있는 것이고 살다 보면 애정도 식을 수도 있고 한데 아무래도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더군다나 내 나라도 아닌 타지면 현타가 제대로 온다고 한다.
해보려고 합니다.
오렐리안을 만난 지 14년이 되었다. 여전히 매일 너무너무 사랑한다. 지금은 너무 믿고 사랑하지만 그 사람들도 한때는 너무 서로를 믿고 의지하고 사랑했다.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한다. 그리고 상대방을 믿고 사랑하는 것과 내 커리어를 쌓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남편이 돈 잘 벌고 잘 되면 물론 좋지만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내가 잘 보고 내가 잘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상대방에게 너무 의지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상대방에게도 불공평한 일이다. 내가 니네 나라 와서 사느냐고 육아하느냐고 내 커리어를 못 쌓았다고 남편을 원망하기엔 남편도 하기 싫은 일 하면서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았을 거다. 결국은 내 인생 내 커리어는 내가 챙겨야 한다. 나는 아직 아이를 가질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면 종종 사람들은 나에게 준비되었을 때는 너무 늦었을 수도 있다고 한다. 퍼펙트한 순간에 아이를 갖는 것은 꿈 같은 일이라고 쉽지 않은 일이라고도 나에게 말을 해준다. 하지만 나는 나를 내 일을 우선으로 두기로 결정했다. 내 인생을 오렐리안이 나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내 자식이 나 대신 살아줄 수 없다. 결국은 내가 내 인생에 만족해야 행복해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도 행복하게 지낼 수 있다고 결론을 내렸다. 사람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대감이라고 생각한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내 하루가 기대되는 것. 돌아 누워서 옆에 누워있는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과의 하루가 내일이 그리고 내년이 기대되는 것. 그런 기대감을 갖기 위해서 나에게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매일 똑같은 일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면 너무 당연하게 여기게 되니까. 뭐 오렐리안이 보고 싶긴 할 것 같긴 한데 앞으로의 두 달이 기대된다. 그리고 그 두 달 후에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도 궁금하고 기대된다.